기획 의도를 보니까 첫 줄에 뭐 부와 명예를 모두 손에 쥐고 유명인으로 사는 건 축복일까 저주일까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는 좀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축복인지 저주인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.
<laughs> 굉장히 재밌는 질문을 주셨는데 먼저 유명 연예인은 축복인가요? 네.
네, 당연히 너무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사실은 뭐 어떠한 직업인들 안 그렇겠냐마는 뭐 고충이 다 있잖아요. 근데 제가 너무나 원하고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또 더구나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신다면 그것만큼 또 축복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
이렇게 굉장히 화려한 또 비주얼을 가지고 계시니까 여러 많은 분들이 막 "헉, 예쁘다 예쁘다" 해주시는데 계속 들어도 질리지 않나요?
네. 아니, 예쁘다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. 사실 알아봐 주시면 또 감사하고 또 예쁘다고 해주시면 또 감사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아, 네. 네, 정말 축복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?